불륜, 바람기. 사람은 왜 자신이 저지르고 있는 잘못에 대한 자각이 없는 걸까? 바람 피고 있는 게 들통나버리면 무시무시한 결말이 기다리고 있사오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완벽하게 바람을 필 수 있을까? 성별을 선택해주세요. 그렇습니다. 바람 피는 게임입니다. 정확히는 저도 해보지 않아서 어떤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남성입니다. 왜 이렇게 생겼어? 내 이름은 한태현. 올해 나이는 22살, 대학교 3학년. 수도권에 있는 대학교에 합격이 되어 서울에서 자취생활을 시작했고, 헬스장에서 몸을 단련하여 패션 감각에 관해서도 내공을 쌓아온 나는 점점 인기가 많아졌다. 그리고 드디어 나에게도 애인이 생겼다. 헌데 여자라면 거부를 못하는 성격인 나에게 수많은 여친이 생기기 시작한다. 솔직히 다들 매력 덩어리라 그 누구와도 헤어지기는 싫다. 오늘도 여친들로부터 많은 메시지들이 도착한다. 물론 바람피는 것이 안 들키도록 답장을 해야 된다. 잠시 방제 좀 바꾸겠습니다. 방제를 바꾸는 걸 까먹었군요. 저또 됐습니다. 자, 근데 22살에 새끼 글러먹었군. 부럽다. 저 얼굴로 바람을? 아니에요. 그건 굉장히 외모지상주의적인 발언이라고요. 자, 한정현, 박유나, 이지혜. 좋네요. 현실에서 이룰 수 없는 꿈, 게임으로 이루겠습니다. 한정현. 안녕, 잘 지냈어? 한정현, 23살. 선배네요. 여행, 연애기간 1년 반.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거야? 오, 쉣. 태영과 같은 대학교 4학년 선배. 2학년과 3학년의 합동 수업이 둘이 만난 계기다. 그 수업에서 같은 조가 되어 함께 보낸 시간들이 많아지며 친한 사이가 되었다. 남들 잘 돌봐주는 누나 같은 성격이라 그녀를 존경하는 후배들이 많다. 또한 그녀는 흥미를 가지게 되는 것이 생기면 끝까지 탐구하고 조사하는 호기심이 왕성한 면도 있다. 온천 여행을 좋아하며 취미가 수수하다. 태영과는 자주 못 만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미 사귀고 있는 거냐? 트위터. 뭐야? 레알 트위터임? 라인.
뭐지? 아, 아니구나. 하트는 상대방으로부터 의심을 받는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깨진 하트의 게이지를 줄이지 않으면 무시무시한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을 터치하면 답장하게 됩니다. 안녕, 잘 지냈어? BGM이 필요할 것 같군. BGM. 쓸만한 BGM을 찾아보겠소. 저작권에 안 걸리는 걸로다가. 안녕, 잘 지냈어? 뭐야, 누나라며. 누난데 왜 반말하지? 우리 꽤 오랜만인 것 같다. 아! 동영상을 시청하면 다시 답장을 보낼 수 있다고 하는데. 좋습니다. 오랜만인 것 같다 말했다가 의심을 샀군요. 여자들이란 알 수가 없구나. 티켓을 사용하면은 메시지를 빨리 받을 수 있다. 메시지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군요. 패스. 박유나, 야. 야. 답장이라 돼 있네. 뭐? 아, 좋구요. 아, 뭐야. 의심을 샀네? 뭐라고 답하는 것도 안 되냐? 제가 먼저 반말했는데. 유나는 뭐하는 애였더라? 유나의 프로필. 같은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 개강 수업 때 같은 조에 속하게 되면서 알게 되었대요. 연애 상담을 자주 들어주면서 서로 깊은 사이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미 다 사귀고 있는 거네? 에바 참친데. 부러운 새끼. 이지혜, 안녕, 잠깐 이야기하자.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 걸러. 갑자기 무슨 일이야? 오, 좋구만. 자, 답장이 올 때까지 다른 여자분. 뭐야? 유나가 뭔가 굉장히 불안한 문자를 보내. 이런 거는 나중에 읽어야 돼요. 저런 건 나중에 읽고. 잘 지내는 것 같네. 사실은 나 이번에 지원했던 회사에 붙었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얘네들이랑 전부 다 연애를 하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야 되는 거겠지? 붙고도 남지. 아니, 개같은. 그러면 넌 절대 못 붙어 이렇게 말해야 되냐?
쇼벨. 빼박 아니냐 이거는? 이 여자 누구야? 나 아니야. 나 아닌데? 아니 근데 이거 뭘 답장해도 저거는 불신을 사는 거 아니냐? 이거 나 아니야. 자, 아닙니다 이거. 난 연애하면 안 된다고요? 아니야. 요즘 내가 몸이 안 좋다고 얘기했었잖아. 그래서 아, 조금 깨졌네요. 조금. 고마워. 그래서 말인데 시간적으로 여유도 생겼으니까 여행이라도 같이 가지 않을래? 여행 좋지. 피로도 풀 겸. 그렇지. 안 줄어들어? 안 줄어드네요? 아, 미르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안 줄어드네. 다음. 야! 야! 친척 동생이야? 내가 저렇게, 나 대학생이야. 얜 세라복 입고 있잖아. 중학생밖에 안 된다고. 설마 내가 저런 어린 여자아이랑 만나겠니? 친척 동생이야. 아, 솔직히 뭘 답하든 얘는 의심을 피할 수가 없는데. 네, 난나. 친척 동생이야. 지금까지 여행 어디 어디 가봤어? 정현이는 온천 좋아하지? 힐링하기에도 딱이고. 그렇지. 안 줄어드네. 줄어든 건가? 엄청 조금. 답장이 안 오는군요. 왔다. 여자친구도 아닌데 손잡고 걸어다녀? 동생 같은 존재야. 아니, 사촌동생 손잡고 걸어다닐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사촌동생이, 친척동생, 친척동생. 친척동생인데 동생 같은 존재야란 말은 좀 이상하나? 내가 너를 배신할 리가 없잖아. 그렇지. 내가 너를 배신할 리가 없잖아. 저, 유나야. 이름 잘못 부를 뻔했다. 유나야, 내가 널 배신할 리가 없잖아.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됐는데.
아니, 전화가 울려야 받지. 화장실이야. 전화가 <laughs> 울려야 받지. 아니, 지혜! 아니, 지혜는 뭔 뜬금없이 임신이야, 갑자기? 아니, 우리 벌써 진도를 거기까지 나갔니? 사실, 나 임신한 것 같아. 아니, 사귄 거랑 상관없이 네가 캥기는 게 없으면 임신을 안 하겠지. 지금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아, 술집에서 일한다고? 흠. 몸 안 좋아? 너네 집에 갈까? 유나 살짝 얀데레인데? 감기 옮을 수도 있으니까 오지 마. 난 널 사랑해. 너에게 감기를 옮기를 원하지 않아. 아니, 쓰레기라뇨. 고마워. 내 친구한테 추천받은 펜션이 있는데 거기 가볼래? 설마 남자한테 추천받은 건 아니지? 아, 왜? 이게 왜? 이거 내가 얼마나 정현이를 생각하면은 이렇게 질투, 혹시나 남자한테 우리 정현이가 다른 남자랑 연락하는 게 아닌가 궁금해서 그래서 물어본 거 아닙니까? 뭐지 이거? 페이스북? 아, 리얼 페이스북이네. 오케이. 펜션 이름 까먹었으니까 또 친구한테 물어볼게. 이천에 좋은 펜션이 있다고 했던 것 같아. 경기도 이천에 있는 온천 말하는 거지? 예전에도 간 적이 있지 않았나? 너도 이천 온천 꽤 좋아하는구나. 전에도 갔었잖아. 예전에도 이천 온천에 갔었잖아. 셋 다 똑같은 말이잖아. 셋 다 예전에 이천 온천 갔던 얘기잖아.
뭘 답해야 되는 거지? 오케이. 안 줄어드네, 하트가. 있잖아, 아까 그 여자 완전 짜증난다. 헉, 왜? 아니, 뭘 답해야 돼? 아, 왜라고 물어보면 안 되는구나. 당연히 짜증나겠지, 그래. 일단은 긴장되는 BGM을 미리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BGM은 준비되어 있어. 산부인과에 갔더니 임신 2달째래. 내 아기야, 그거? 아니, 왜? 내 아기냐고. 술집에서 일한다잖아. 내 아기가 아닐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니, 님들 이거 개 소름 돋는 게 여러분들 안 보이겠지만 여기 화면 구석 쪽에 이렇게 떠요, 이게. 아마 이거 휴대폰으로 하면 휴대폰 알림으로 올 거거든요? 이 밑에 이거 있잖아요. 알림으로 떠요, 저게. 되게 무서워요. 전에 너랑 껴안는 거 봤어. 애인도 아니면서. 아, 짜증나. 전화를 왜 자꾸 못 받지? 요즘은 아무나 다 포옹하고 다니는데 뭘 착각하는 거 아니야? 동생 같은 존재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 아이, 아, 내가 연애를 너무 오랫동안 안 했나? 연애세포 다 뒤졌나봐. 무슨 말 하는 거야? 나 아직 한 번도 그 펜션에 가본 적 없거든? 야, 대답 잘해라. 해터야, 대답 잘해라. 간 적이 없다잖아. 근데 아까 질문 3개 다 간 적이 있었다는 거잖아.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그래, 일단은 유일하게 물음표가 붙어 있으니까. 겨울에 우리 같이 가지 않았나? 않았었나? 아, 그 우리 엄마였나? 우리 누난가? 아! 절대 안 될 것 같다고 했죠? 아닙니다. 2번이 맞고요. 너 말이 심하다. 당연히 니 애지 의심하는 거냐? 야, 쓰레기네. 일단, 예. 일단 거사를 치르긴 치렀나 보네요. 아니, 아니, 임신 2달째고 사귄 지 2달 됐으면은, 나, <laughs> 어려운 게임. 우리 사귄 지 고작 2달밖에 안 됐어. 그렇지. 좋고요. 넌 내 남자친구잖아. 바빠? 전화하자. 안 돼? <laughs> 화장실. 아니, 이거는 뭐, 그거냐? 아닙니다. 예. 뭔가 방유나 이름도 그렇고 화장실도 그렇고 생각나는 한 분이 계시긴 한데 저는 말을 삼가도록 할게요. 몸이 안 좋아서 목소리가 안 나와. 그렇지. 그때 난 취업 준비하느라 바빴고 너도 중요한 약속이 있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되게 어렵다 이거 질문. 착각했다 하면은 누구랑 착각한 거냐고 물어볼 텐데. 레알 질문 개 어렵네 이거. 중요한 약속이 있었어? 아니구나. 설마 잊어버린 거야? 갑자기 내 방에 와서 나를 덮쳤잖아. 아니, 쇼업의 대답이 다 쓰레기잖아. 쓰레기야! <laughs> 뭘 답해야 되지? 덮쳤다고? 정말 내 아기가 맞는 거야? 아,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네. 뭐야, 언제적 얘기야? 아, <laughs> 뭐야, 도대체. 뭘 답해야 되는 거야? 너 변했다. 너 있잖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유나야. 집착심이 강하대. 우울증 증세가 있대. 얀데레 맞네. 뭐 하는데? 그래. 그때 무슨 약속이 있었던 거야?
좋아. 이럴 땐, 야, 이러면 페류나까지 되잖아. 할아버지를 갑자기, 친할아버지 돌아가신 거 맞아? 안 돌아갔으면 얜 페류나고요. 친척들 모임으로 합시다. 아씨, 역시 할아버지를 돌려보냈어야 됐어. 너가 기억 못한다 해도 난 아기 낳을 거니까 책임져. 나 아직 학생인데. 좋아. 친구. 한태연, 성별 변경이 되네. 얘 누구야? 거리로 나가 헌팅을 해서 새 여친을 만들어 봅시다. 예지. 예지는 뭐야? 스토커 상담? 예지한테는 왜 카톡 안 오지? 야, 예지가 아까 껴안았던 걔잖아. 예지였어. 고2야. 헌팅 해봅시다. 난 좀 더 많은 여자친구가 필요하지. 레벨이 올라가면 새로운 애인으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속도 쿠폰을 사용하면 빠르고 쉽게 유혹할 수 있습니다. 트윈테일 금발. 트윈테일 금발. 헌팅 30명 해버리기! 소리가 왜 이래? 좋습니다. 새로운 애인이 생겼군요. 예지 답장 예지한테 카톡 왔네. 학교 끝났당. 시험 기간이었지? 수고 많았어. 내가 예지는 잘 키워 보겠습니다. 예. 예지는 제가 잘 키워 보겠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조용히 하세요. 저는 말을 삼가도록 하겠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미행하고 있어. 너랑 같이 손잡고 다녔던 여자애. 예지야! 예지야, 너 위험해! 예지야, 지금 뒤를 봐. 예지야, 뒤에 누구 쫓아오지 않니? 부럽다. 난 다음 주까지 시험 기간이야, 유유. 아, 아니 다음 주까지 시험 기간인 게 왜 신뢰를 깨트리는 거예요? 에바 참치인데.
김가영, 중2병. 2주밖에 안 됐군. 알바생, 애니메이션 이벤트에서 우연히 태연이가 가영이의 지갑을 찾아준 것을 계기로 알게 되었다. 그 후에 가영이는 태연이에게 고백을 하고 현재에 이르게 되었다. 본명은 박순자. 본명은 박순자. 촌스러운 자신의 본명을 싫어해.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김가영으로 개명했다. 또한 중2병인데다가 애니메이션 오타쿠인 탓에 말이 잘 안 통할 때도 있다. 망상하는 것을 즐기며 순수한 성격이다. 오타쿠 같은 어휘를 즐겨 쓴다. 바람이 요란스럽구려. 간파당했어. 간파당했어! 역시 중2병은 대단하군. 한 방에 간파당해버렸지. 내가 바람을 피는 걸 알다니. 오늘 밤은 마치 하늘을 다스리는 흑룡이 노하신 듯하구나. 일단 가영이 관리하는 건 굉장히 쉬울 것 같네요. 그냥 중2병처럼 말하면 될 것 같은데. 됐어. 아무튼 지금부터 산부인과에 갔다 오고 다시 연락할게. 알았어. 이따가 다시 천천히 얘기해보자. 좋구요. 믿음직한 남편이고요. 오빠 화이팅! 지금부터 친구랑 카페 가려고. 잘 다녀와. 다녀오고 뒤통수 조심하고. 그렇구나. 그럼 온천에는 언제 갔었어? 일단 좀 기억이 가물가물한 척을 해야겠어요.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쯤이었던 것 같아. Fuck that! 정연이 조졌는데? 역시 마스터님, 제가 유일하게 인정한 능력자이자 심연의 암야에 살고 있는 광전사 베르세르크 같은 존재세요. <laughs> 이 능력을 감지할 수 있는 것도 자네가 수많은 세월을 살아온 마녀 인피니티 워치기에 가능한 거지. 쉽고요. 최근에 분위기 좋은 카페 알아냈거든요. 다음에 태연 오빠도 같이 가요. 예지가 한턱 쏘는 거지? 쇼벨 예지 그냥 글러먹었네. 나한테 그냥 돈 뽑아 먹으려고 만나냐? 아니, <laughs> 네가 한턱 쏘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신뢰도가 하락하는 예지 클래스 수준 오지고요.
아니, 학생한테 얻어먹을 수도 있죠. 대학생은 돈이 없다고요. 크리스마스에 갔었구나. 누구랑? 뭐 너 취조하는 것 같다. 도대체 난 무슨 답을 했었어야 됐을까? 마스터님, 이번에 우리들의 신을 숭배하는 연회가 열린다고 하던데 가끔은 우리도 그 연회에 동참하는 게 어떠신지요? 연회에 참가하지 않는 잔 베르세르크라 불릴 자격이 없음. 꼭 참가하리라. 가영이 너무 쉬운데. 헐, 태연 오빠가 사주는 거 아니에요? 친구랑 헤어졌어요. 지금부터 집에 갑니다. 기다려봐. 친구랑 3분 만에 카페를 다녀왔어. 김예지, 당신은 대체 얼마나 속도가 진도가 빠르신 그런 거죠? 분명 9시 55분에 지금부터 친구랑 카페 가려고 라고 했는데, 심지어 근데 고3이라 안 했냐? 고2인데 저녁 9시에 친구랑 카페를 간다고? 근데 3분 만에 친구랑 헤어지고 지금부터 집을 간다고? 수상한 사람 따라가지 마. 아니, 예지는 얼마나 삐뚤어졌으면 수상한 사람 따라가지 말라고 걱정해주는데 신뢰도가 하락하지? 미안, 내가 원래 신경 있으면 끝까지 추궁하는 스타일이라 그냥 호기심으로 물어본 거야. 그럼 다행이고. 아, 아니, 저기요. 아니, 정연아, 아니, 그러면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돼? 아니, 내가 그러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
마귀를 봉쇄한 오른팔이 마스터님의 마력에 공명하고 있어. 마스터님의 행운은 그야말로 데스티니.
그대가 칠흑 같은 어둠과 같은 세상을 풍부한 낙원으로 바꿔주었어. 됐습니다. 헌팅이나 한번 할까요? 헌팅이나 한번 하죠. 어플 광고. 헌팅. 아, 뭐야. 어? 아, 이게 헌팅을 하면은 자동으로 생기는 그게 있나봐. 목록이 있나봐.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
마스터님이 없었으면 저는 지금도 무한한 어둠 속에서 영원히 방황하고 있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연애세포가 무슨 지옥에 박아두고 왔냐고요? 아니야, 아니. 님들이 해보세요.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모든 대답을 시청자의 의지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하트가 깨어진다면 님들도 그냥 연애 고자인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죠. 순자라니. 처음 그대의 본명을 불렀을 때 홍조를 띄었던 표정은 이 황폐해진 세상의 한 줄기의 빛이 되어주었지. 순자야. 순자야. 좋아. 응, 그래서 누구랑 온천에 갔는데? 자! 여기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자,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1번, 3번? 아니, 왜 이리 의견이 갈려? 3번이 좀 많은 것 같으니까 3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아. 정현이,
마스터님, 그 이름을 세상에 꺼내면 안 돼요. 내 안에 잠들고 있는 천사, 제노사이드 엔젤이 깨어나 버려요.
순자야. 제노사이드 엔젤. 이건 근데, 뭐야? 그대 안에 잠들고 있는 순자의 <laughs> 제노사이드. 아, 순자라는 이름이 들어갔네? 아이, fuck that. 미안하다, 가영아. 순자야, 미안하다. 헌팅, 헌팅. 아니, 헌팅을 하는데 왜 이리 이상한 소리를 내? 중이병 대사 진지하게 더빙해주세요. 걔 진지하게 더빙하고 있잖아, 지금. 유나가 있잖아라고 보냈는데. 아, 내가 이거 답장을 안 했구나. 뭐라고? 진짜? 일단 유나는 조졌거든.